당신이 지금 숨쉬는 공기 속 산소, 몸속을 흐르는 피 속 철분, 그리고 손가락에 낀 반지의 금. 이 모든 것은 백삼십팔억 년 전 한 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시간도 공간도 심지어 없음조차 존재하지 않던 그곳에서 말입니다. 우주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원자보다 작은 점이 어떻게 수천억 개의 은하를 품은 거대한 우주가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백삼십팔억 년 우주여행을 시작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 빅뱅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주가 시작되기 전 무엇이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무엇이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시간도 공간도 물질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없음조차 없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약 백삼십팔억 년 전 믿을 수 없을 만큼 작은 한 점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빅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빅뱅을 거대한 폭탄이 터진 것처럼 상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확한 표현이 아닙니다. 폭발은 이미 존재하는 공간 속에서 물질이 사방으로 흩어지는 현상입니다. 반면 빅뱅은 공간 자체가 만들어지고 늘어나기 시작한 사건입니다. 풍선을 불 때 표면의 점들이 서로 멀어지는 것처럼 우주의 모든 지점이 동시에 서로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빅뱅이 일어난 순간 우주의 크기는 원자보다도 훨씬 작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오늘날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모든 은하, 별, 행성, 그리고 당신을 만드는 모든 원자가 들어있었습니다. 상상하기 어렵겠지만 이 극도로 작은 점의 온도는 약 일조 도를 넘었습니다. 태양 중심부 온도가 천오백만 도라는 것을 생각하면 빅뱅 초기 우주는 상상을 초월하는 뜨거움이었습니다. 빅뱅 이후 첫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우주는 믿기 힘든 속도로 팽창했습니다. 이 시기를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불과 십의 마이너스 삼십이 승 초 만에 우주의 크기는 십의 이십육 승배 이상 커졌습니다. 이것은 원자 하나가 순식간에 은하계 크기로 팽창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급격한 팽창 덕분에 우주는 매끄럽고 균일한 구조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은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빅뱅과 함께 시간도 탄생했습니다. 빅뱅 이전에 대해 묻는 것은 사실 의미가 없습니다. 이전이라는 개념 자체가 시간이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시작은 곧 시간의 시작이었고 모든 인과관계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초기 우주는 너무 뜨겁고 밀도가 높아서 빛조차 자유롭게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에너지와 물질이 뒤섞인 뜨거운 수프 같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우주가 팽창하면서 온도는 점점 낮아지기 시작했고 이것이 우주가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첫 단계였습니다. 빅뱅 이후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했고 팽창과 함께 온도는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빅뱅 후 일 초가 지났을 때 우주의 온도는 약 백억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여전히 상상할 수 없이 뜨거운 온도였지만 이제 기본 입자들이 안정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시기 우주를 채운 것은 쿼크와 글루온이라는 기본 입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너무 뜨거워서 서로 결합하지 못하고 자유롭게 떠다녔습니다. 하지만 온도가 일조 도 아래로 떨어지자 쿼크들이 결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개의 쿼크가 모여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들었고 이것이 우주 최초의 물질 구조였습니다. 빅뱅 후 삼 분이 지났을 때 우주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가 찾아왔습니다. 온도가 십억 도 정도로 떨어지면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해 최초의 원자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을 빅뱅 핵합성이라고 부릅니다. 주로 수소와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는데 오늘날 우주에 존재하는 헬륨의 약 사분의 삼이 바로 이 삼 분 동안 만들어진 것입니다. 극소량의 리튬도 이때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주는 불투명했습니다. 자유롭게 떠다니는 전자들이 빛을 계속 산란시켰기 때문입니다. 빛은 직진하지 못하고 마치 짙은 안개 속을 헤매는 것처럼 갇혀 있었습니다. 이 상태는 약 삼십팔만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우주의 온도는 드디어 삼천 도 정도까지 식었습니다. 이 온도에서 역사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해 최초의 완전한 원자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 순간을 재결합이라고 부릅니다. 수소 원자와 헬륨 원자가 만들어지면서 자유전자가 사라졌고 빛은 마침내 우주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방출된 빛은 지금도 우주를 떠돌고 있습니다. 우주가 팽창하면서 이 빛의 파장은 늘어났고 현재는 마이크로파 형태로 우리에게 도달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 배경 복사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과학자들이 우연히 발견한 이 신호는 빅뱅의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습니다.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균일하게 들려오는 이 속삭임은 백삼십팔억 년 전 우주가 보낸 편지와 같습니다. 재결합 이후 우주는 투명해졌지만 여전히 별도 은하도 없는 어두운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력이 본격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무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재결합 이후 우주는 투명해졌지만 완전히 암흑에 쌓여 있었습니다. 별 하나 없는 이 시기를 과학자들은 암흑시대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어둠 속에서 중력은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완벽하게 균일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만 분의 일 정도의 아주 미세한 밀도 차이가 존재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우주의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밀도가 조금이라도 높은 곳에서는 중력이 더 강하게 작용했고 주변의 수소와 헬륨 가스를 끌어당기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차이는 점점 커졌고 가스 구름은 더욱 밀집되었습니다. 빅뱅 후 약 일억 년이 지났을 때 드디어 첫 번째 별이 탄생했습니다. 가스 구름이 중력에 의해 수축하면서 중심부의 온도가 천만 도를 넘어섰고 수소 핵융합 반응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최초의 별들은 오늘날 별들과는 매우 달랐습니다. 크기는 태양의 백 배에서 삼백 배에 달했고 표면 온도는 십만 도가 넘었습니다. 순수한 수소와 헬륨으로만 이루어진 이 거대한 별들을 제일 세대 별 또는 종족 삼별이라고 부릅니다. 이 거대한 별들은 매우 짧은 생을 살았습니다. 불과 수백만 년 만에 연료를 모두 소진하고 초신성 폭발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폭발 과정에서 탄소, 산소, 철, 금 같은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졌고 이것들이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구성하는 칼슘, 혈액 속 철분, 반지의 금은 모두 이 별들의 죽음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빅뱅 후 오억 년이 지나면서 별들은 무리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수십억 개의 별이 중력으로 묶여 최초의 은하가 형성되었습니다. 초기 은하들은 지금의 은하보다 훨씬 작았지만 서로 충돌하고 합쳐지면서 점점 거대해졌습니다. 우리 은하인 우리 은하도 수십 개의 작은 은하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시기를 재이온화 시대라고 부릅니다. 새로 탄생한 별들이 내뿜는 강렬한 자외선이 우주 공간의 중성수소 원자를 다시 이온화시켰습니다. 암흑시대가 끝나고 우주는 다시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빅뱅 후 십억 년이 되었을 때 우주는 이미 수억 개의 은하로 가득 찬 역동적인 공간으로 변모해 있었습니다. 은하 중심부에서는 특별한 존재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거대 질량 블랙홀입니다. 태양 질량의 수백만 배에서 수십억 배에 이르는 이 괴물들은 주변 물질을 집어삼키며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했습니다. 이들이 만드는 빛은 은하 전체보다 밝았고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관측할 수 있었습니다. 빅뱅은 백삼십팔억 년 전에 일어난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팽창하고 있으며 우리는 빅뱅의 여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어떻게 이 사실을 알아냈을까요? 천구백이십구 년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먼 은하들을 관측한 결과 모든 은하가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었고 더 먼 은하일수록 더 빠른 속도로 후퇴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직접적인 증거였습니다. 마치 영화를 되감듯이 시간을 거꾸로 돌리면 모든 은하는 결국 한 점에서 시작되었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두 번째 결정적 증거는 우주 배경 복사입니다. 섭씨 영하 이백칠십 도의 온도를 가진 이 마이크로파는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똑같이 감지됩니다. 이것은 과거 우주가 뜨겁고 밀집된 상태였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천십삼 년 플랑크 위성이 측정한 결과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는 정확히 이 점 칠이오 도였습니다. 이 신호 속에 담긴 미세한 온도 변화는 은하와 별이 어떻게 분포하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우주의 청사진입니다. 세 번째 증거는 우주의 원소 비율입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의 수소가 약 칠십오 퍼센트, 헬륨이 약 이십오 퍼센트 존재해야 한다고 예측했습니다. 실제로 관측해보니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 비율은 빅뱅 최초 삼 분 동안의 핵합성 과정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를 관측하면 할수록 새로운 미스터리가 나타났습니다. 은하의 회전 속도를 측정해보니 눈에 보이는 물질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은하들은 훨씬 빠르게 회전하고 있었고, 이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추가 중력을 제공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암흑물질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놀랍게도 우주의 이십칠 퍼센트가 이 정체불명의 물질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별과 은하 같은 보통 물질은 겨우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더욱 놀라운 발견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있었습니다. 먼 초신성을 관측한 결과 우주의 팽창이 점점 느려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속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중력의 반대로 작용하는 어떤 힘이 존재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암흑에너지라고 불렀고 이것이 우주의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아는 우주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백삼십팔억 년 전 시작된 빅뱅은 지금도 진행 중이며 우주는 매순간 더 크게 팽창하고 있습니다. 수백억 년 후 우주는 어떤 모습일까요? 암흑에너지가 계속 작용한다면 은하들은 점점 멀어져 결국 고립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먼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빅뱅이 만든 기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